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고 계십니까? 함께 기도하시고 수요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도록 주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연약한 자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또 한 주간도 강건하게 또 안전하게 지켜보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갈라디아서 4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이미 당신을 알고 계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힘은 어디에서 비롯되는가, 이런 것을 생각해 보려면 어떻게 해야 힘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가, 이런 것을 생각해 보려면 신앙의 시작은 어떻게 됐는가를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물의 근원을 알아야, 물이 어디서 시작됐는지 알아야 이 물이 얼마만큼 갈지, 이 물은 어떻게 어느 정도 수량으로 흘러갈지를 알 수 있듯이 그 근원이 무엇인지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된 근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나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떻게 하는 것이 신앙생활인지, 정말 신앙생활은 어느 방향으로 가는 것인지를 잘 모를 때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게 될 말씀은 신앙생활을 아는 것과 비유해서 말씀하십니다. 실은 비유라고 말하기도 좀 힘들죠. 말 그대로 비유가 아닌 직설적인 표현입니다. 아는 것, 무엇을 아는 것과 시작되는지 갈라디아서 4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예수님을 믿기 전이죠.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는 시절, 바로 예수님 믿기 전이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기 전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 아닌 것을 섬겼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구나, 이런 것을 아는 것의 시작이고, 아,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없애시는구나, 이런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통해서 이 세상의 마지막이 있다는 것도, 하나님을 통해서 죽음 이후에 세계가 있다는 것도 다 알게 된 것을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우리의 신앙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까? 우리 중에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믿게 되면, 믿을 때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처음으로 접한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저 같은 사람이죠. 그냥 하나님이 당연히 있다고 생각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너무나 당연했고 하나님이 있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신앙생활을 시작한 사람도 있습니다.
중간에 믿게 된 사람이든 아니면 처음부터 하나님이 있는 없는 것을 상상하지 못한 상태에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던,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부터 신앙생활은 시작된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로 생각하기에 참 쉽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냐고 물어본다면 아이들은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저희 집에도 막내에게 만약 첫째나 둘째에게 이런 것을 물어봤다면 자신의 나름대로 우리 아버지는 이런 사람입니다라고 얘기하겠지만, 이제 초등학생인 저희 막내에게 너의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냐 이렇게 질문한다면 아마 저희 막내는 별로 설명할 것이 없을 겁니다. 그냥 짧게 짧게 몇 마디는 하겠지만 길게 우리 아버지는 이런 사람이고 그래서 이렇고 저렇고, 네, 그렇게 얘기할 게 별로 없을 겁니다. 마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이 어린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러나 신앙이 점점점 깊어간다는 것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할 것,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이 점점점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일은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했다는 겁니다. 이 말은 잘 들어보면 자세히 보지 않으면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는 이게 하나님이 아닌데 이게 하나님인 줄 알고 잘못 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은 아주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교회를 잘못 섬기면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서 교회를 섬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섬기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11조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기도나 성경 읽기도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봉사하는 것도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러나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것을 잘못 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종종 성경을 읽을 때 나의 반성거리들, 내가 잘못했던 것들을 찾는 것에 너무 익숙해졌습니다. 그래서 뻔히 하나님이 어떤 모습인지 성경에 잘 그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내 삶 속에 있는 반성거리들, 내 삶 속에서 고쳐야 될 것들을 찾기에 바쁩니다. 그러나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을 알려주시기 위한 계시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방법 첫 번째는 분명코 성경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말 그대로 체험입니다. 이 체험은 기적적인 체험을 다 포함한 체험입니다. 내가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는 체험도 있고, 내가 이런 일에서 고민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극적으로 살려주셨다는 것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아무런 도움도 주시지 않았던, 그래서 2, 3년 동안 그렇게 고생하게 내버려 두셨던 그 하나님의 모습도 있습니다. 내가 체험해가는 하나님의 모습도 있는 것이죠. 말씀을 통해서, 내 삶 속에서의 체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시작이었고, 이렇게 시작된 것은 계속 똑같이 흘러가야만 합니다. 샘에서 솟아나온 물이 바다까지 흘러가듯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시작된 신앙생활은 끝까지 흘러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이 이어서 9절에 나옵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옛날에 너희가 몰라서, 하나님을 몰라서 엉뚱한 것을 섬겼던 것을 잘 아는데 이제 너희가 하나님을 잘 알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 다시 초등학문, 율법을 얘기하는 것이었죠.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너희도 이제 하나님을 알지만 더욱이 하나님이 너희를 아신 바 되었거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 바 되었다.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알고 계신다. 이것을 성경적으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이죠. 이제 너희가 하나님의 아는 사람, 하나님이 알고 있는 사람이 되었는데 왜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에 대해서 어떤 부모냐고 물어보면, 자녀에게 물어보면 그 자녀는 올바른 대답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내가 그 부모의 나이가 되어 보니까 우리 부모님이 잘 이해되는 것이지, 여전히 어릴 때는 부모가 잘 설명되지도 않고 이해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을 알아간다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얼마나 제한적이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자녀들이 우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많이 알고 깊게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긴 합니다만, 더 중요한 것은 부모가 자녀를 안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부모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부모가 자녀를 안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잘 알기 때문에 이 아이는 어디 엇나가지 않고, 이 아이는 길 잃어버리지 않고, 이 아이는 부모 없는 아이처럼 자라지 않고, 이 아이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를 잘 압니다. 얘가 천방지축으로 뛰어노니까 어디 놀러 갈 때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손을 꼭 잡고 가는 것은 부모입니다. 자녀는 신경 쓰지 않고 뛰어다닙니다. 공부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너의 장점은 이런 것이니 이런 쪽으로 살려서 잘했으면 좋겠어. 옆에서 애가 타는 것은 부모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부모와 자식 간에 있어서 부모가 자식을 잘 아는 것이 자식이 부모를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것이 부모의 의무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그것이 부모의 본능이기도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계신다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더 이상 과거처럼 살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처럼 살지 말라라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보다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아는 사람, 우리를 자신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기초는 내 행동, 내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 이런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아는 지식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이 점점점 깊어가면 하나님의 호의를 더 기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잘 알고 계시지. 하나님께서 나의 이런 부분을 잘 알고 이렇게 채워주셨지. 이렇게 훈련시켜 주셨지. 이런 것을 점점점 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고 얘기하십니다. 부모가 자식을 훨씬 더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은 이 하나님을 더욱더 믿으시면서 살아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초는 하나님이 우리를 자신의 자녀로 잘 알게 되셨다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동시에 그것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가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셨구나 라고 생각할 때에 철들었다고 얘기합니다. 신앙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잘 알고 계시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구나, 이렇게 알아갈 때에 철드는 신앙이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점점점 알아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하나님을 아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훨씬 더 많이 알고 계신다는 것을 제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린 자녀를 부모가 양육하듯이 저를 양육하시는 그 하나님 앞으로 날마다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하나님 앞에 신뢰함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붙잡게 하시고 또 즐거울 때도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지켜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